현재 국회의원도 일을 못하면 잘리는 거예요. 당협위원장에서. 선출직 평가위원회라는 것을 출범하기로 했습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이번에 지방선거를 앞두고 공천 과정을 좀 더 공정하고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기구를 설치하도록 이제 바꿨는데, 국민의힘은 사 일 열린 제십팔 차 전국위원회에서 당헌 당규 개정안을 의결해 선출직 공직자평가위원회 설치와 운영 규정을 명문화하는 절차를 마무리했다 밝혔습니다. 이번 개정으로 출범하는 공평위는 기존 관행 중심의 평가 방식에서 벗어나 공정하고 객관적인 기준을 제도화하겠다 라는 취지를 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공평위를 통해 당의 철학에 부합하고 지역 발전에 기여한 인물을 투명한 평가 시스템으로 국민에게 제시하겠다는 방침으로 대국민 혁신 선언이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지방선거를 앞두고 속도를 낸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달 중 공평위를 공식 출범시켜 당 소속 민선 팔 기 광역 기초단체장 평가를 우선 실시하고 내년 초에는 국회의원 평가를 진행할 예정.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거, 국회의원 평가도 진행한다는 거예요. 국회의원 평가. 네, 이건 무슨 의미인지 아시죠? 네, 척하면 딱 아시겠죠? 지금 그 국민의힘에는 제가 말씀드렸죠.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은 물갈이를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국회의원 평가를 진행하겠다. 일도 안 하고 제대로 싸우지도 않고 뒷방에 처박혀 있다가 내부 총질할 때만 등장해가지고, 네, 그냥 고개를 내밀어가지고 그때 등장하는 그런 분들 계시죠. 네, 그런 인간들을 평가를 제대로 해서 점수를 매기겠다는 얘기입니다. 다 잘라내야 돼요. 정말 국민의 힘을 좀먹고, 국회의원들은 국민의 세금을 좀먹고 일은 하지도 않고 야당의 역할 하지도 못하고, 저는 정말 지금 이 지금 지도부에서 어, 좋은 방향으로 잘 이끌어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